주세요. 안 보여요? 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. 자고가 오늘이 마지막이야. 워, 아버님 주무시고 왔어. 자고가 자꾸 떠날 길이잖아. 아버지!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. 하나 둘 셋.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윈 믿진 않아. 내 모습이 많았으니까. 날라리 같은 행동 따윈 하지 마라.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. 하나, 둘, 셋. 지금 가, 왜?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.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. 아무도 어디 갔어? 자고 가. 자고 가자. 아, 오늘 가야 되는데. 아, 맥주 먹어버렸네. 어떻게 하지? 어? 못 가는 거 아니야? 후! 아, 배틀. 얘네 진 거야? 왜 안 하지?
어, 배틀, 배틀, 배틀.
자고가 떠나는 길이 너무 멀어. 하나, 둘, 셋. 자고가 오늘이 마지막이야. 워워. 자고가 어차피 떠날 길이잖아. 자고가 더 이상 붙들지 못해. 하나 둘 셋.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윈 믿진 않아. 내 잘못이 많았으니까. 뭔 잘못이 많냐? 날라리 같은 순정 따윈 하지 마라. 내 자신이 슬퍼지니까. 하나 둘 셋. 지금 가거나 자고 가거나 떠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.
아, 아우 아파.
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. 자고 가. 이왕이면은 자고 떠나라. 더 이상은 붙들지 않아. 안 잡어. 자고 가. 자고 가자. 아이고, 오늘 술 먹어버렸네. 자고 가야겠네. 아, 웃겨 죽겠어.
역시.
재밌지 않아?
어, 너무 재밌어요.
너무 재밌다. 너무.
너무.